안녕하세요. 복지를 말하다 박마루입니다. 벌써 입추도 지났습니다. 그리고 여름철 휴가철도 지났고요. 그래서 도심은요, 사람들의 기운으로 가득 찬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인구 100만이 넘어서요, 도시의 명성도 높아지고 있고요. 또한 시민들의 자부심도 커지고 있는 고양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위상이 커진 만큼 이 도시를 이끌고 있는 최성 시장님을 모셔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울창한 숲과 계곡이 절경을 이루는 한반도 최고의 명산 북한산과 민족의 젖줄인 한강에 접해 있는 친환경 초록도시 고양. 자연 그대로의 신비함을 간직한 장항습지, 사계절을 오감으로 즐길 수 있는 호수공원 등 늘 자연과 함께하며 쾌적하고 푸른 도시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고양시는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도시이다. 얼마 전 100만 명 인구를 넘기고 더 살기 좋은 도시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데 오늘 고양 시민들을 위해 열심히 뛰고 있는 최성 고양시장과 함께 고양시의 앞으로의 계획 지금부터 들어본다.
네, 화면 잘 봤습니다. 우리 화면 속의 주인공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우리 최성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야, 제가 목소리가 막 커져요, 시장님.
네, 네,
사실 이렇게 재선을 하면 다른 분들이 그런 얘기 많이 안 하세요?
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방법이 뭐예요? 막 알려주세요.
네.
그런데 네, 네.
특별한 방법은 없고요. 아무튼 우리 진정성 어리게 시민들을 위해서 시정 4년을 펼치고 거기에 대한 평가라고 보고요.
아, 진정성. 네.
특히 제가 이제 이번 선거 과정에서는 저희 고양시에서 고양터미널 화재 사건도 발생하고 또 이 와중에 저희 아버님도 또 돌아가시고 해서 선거 직전에 장례식을 치르고 해가지고 거의 선거운동을 못했습니다.
네. 그랬었죠. 아,
그래서 우리 시민들께서 아무튼 지난 4년에 대한 고양시정 평가를 하면서 잘했다기보다는 한 번 더 기회를 줘볼 테니까 좀 더 잘해봐라 이렇게 받아들이고 더 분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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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또 시장이 너무 겸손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만큼 좀 아픈 일도 있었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오늘 해서 이게 방송 녹화하면서 알게 됐네요.
네, 예, 네, 네,
네. 그러면서도 또 이렇게 열심히 또 하셔서 또 시민들이 좋은 또 기회를 주시고 또 사람도 그런 것 같아요. 한 만큼 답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오늘 시장님께서 또 제가 항상 느끼는 거 있지만 이 주황색 점퍼에다가, 예, 그리고 파란색 차를 타고 항상 다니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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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선거 기간 내내도 그러셨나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것은 이제 초심인 것 같아요.
예. 네.
예, 뭐 제가 시장 되기 전에 국회의원 할 때도 뭐 국회의원 배지를 달지 않고 중고차를 탔던 것도 뭐 혹자는 그게 쇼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 검은색 세단에 또 배지에 이렇게 이제 어떤 그 뭐 권위의식에 사로잡히거나 또 특권의식에 사로잡히게 되면 초심을 잃게 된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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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저에게 있어서는 주황색 점퍼 또 푸른색의 프라이드 이 차량은 시민과 함께 소통하면서 열심히 현장을 누비는 그런 이제 시장으로서의 저에 대한 각오이기도 하고 또 시민들도 뭐 아이들도 그렇고 뭐 아주 이웃집 아저씨처럼 반갑게 맞이해 주니까 뭐 지금은 뭐 너무 편합니다.
네. 네. 어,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사실 이제 고양시가 제가 앞에 인사 말씀도 이렇게 100만이 넘었다. 그래서 명성도 높아지고 시민들의 자부심도 커진다고 얘기했는데 이 100만 명이 넘으면 어떤 변화가 있나요?
네, 이번에 이제 저희가 8월 1일자로 100만 명이 넘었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10번째 이제 준광역도시가 된 겁니다.
네. 네. 어디 어디가 됐죠?
뭐 서울, 경기, 인천 이런 광역을 포함해서 이제 기초자치단체에서는 수원, 창원 다음으로 저희가 10번째 대도시가 되었다는 의미가 있고요.
예. 아, 포함해서. 네. 네.
이제 그런 점에서 100만 도시가 되게 되면 이제 정무부시장을 한 명 더 둘 수 있고 또 공직자의 수가 좀 늘어나고 또 좀 세수가 확대되고 또 시장으로서의 어떤 도시계획이나 이런 이제 자율권이 늘어납니다만은 무엇보다도 우리 고양 시민들께서 일산 신도시 20년으로만 생각했던 우리 고양시가 고양의 600년 또 5000년의 어떤 한반도 문화와 문명의 중심이라는 이런 자부심이 있었는데 이제는 10번째 가는 100만 도시가 된다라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양적인 면에서의 고양시 위상하고 또 이제 저희들이 금년에는 너무 좋은 소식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1위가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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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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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 고양시가요?
저희들이 고양시가. 예, 그래서 주거 환경 또 교육 이런 분야에 있어서 저희들이 1위 도시이기 때문에 10번째 가는 100만 도시의 삶의 질 행복 도시 1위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저희들에게는 큰 자부심이죠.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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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저 고양시에 살았었는데 <laughs> 괜히 사왔어요.
네. 다시 오십시오.
<laughs> 아, 근데 시장님, 사실 이제 100만이 됐고 그만큼 이렇게 커진 어떤 변화가 있지만 또 반면에 그런 만큼 비전도 목표도 커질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떠세요?
아주 좋은 말씀이고요. 또 그게 지금 제가 갖는 고민인데요.
네. 네.
이제 그동안 저희들이 시정을 펼쳐올 때는 복지, 장애인과 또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정책을 펼치고 또 일자리에서 사회적 기업, 또 협동조합에서 지속 가능한 좋은 일자리 1위 도시를 했습니다만은 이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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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의 시를 이끌려다 보니까 일자리 규모도 좀 커져야 되고 세수도 약 1조 5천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만은 더 확대돼야 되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생각한 부분은 킨텍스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전시 산업들을 좀 육성하고 꽃박람회도 이제 50만 명이 넘는 이제 전 세계의 관람객들이 오지만 그걸 화훼 산업하고 연결해야 되고 특히 우리 고양시에서는 지금 요즘 뜨고 있는 신한류, 영화, 드라마 등등이 거의 고양시에서 촬영이 되는데, 네, K-팝 공연장도 그렇고 최근에 또 이순신, 또 해무 이런 아주 그 초대형 이런 그 대박을 터뜨린 영화들이 우리 고향에 있는 이런 아쿠아 스튜디오라든가 이런 데서 촬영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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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한류. K-팝 홀도 거기 만들어지지 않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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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자동차 클러스터에서 친환경 자동차 클러스터, 그리고 또 화훼 산업, 또 전시 컨벤션 산업 이렇게 해서 좀 이제 일자리가 넘치고 정말 이 국제적인 어떤 이 문화 산업 도시 이런 쪽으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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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렇군요. 정말 위상에 맞게 많은 계획도 정말 커지고 있네요. 그리고 사실 뭐 커진 만큼 또 그런 기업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도시가 커지고 인구가 늘고 또 예산이 늘지만 또 반면에 소외된 부분들 복지에 대해서는 소홀할 수 있는 문제도 있어요. 근데 우리 시장님은 그래도 누님이 또 장애인이시잖아요.
네, 네,
또 그런 마음으로 항상 얘기해 주셔가지고 따뜻한 느낌을 항상 받고 있는데 이 복지 정책 커진 만큼 어떻게 이끌어 가실 거예요?
네. 이제 뭐 재선의 어떤 원인이 뭐냐.
네,
저도
네,
이제 시장에 재선되고 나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죠.
네,
실제 선거운동도 거의 하지를 못했고 또 여러 가지 내외적인 어려운 고양터미널 화재 사건이라는 또 저희에게서는 저는 뭐 제가 시장을 이제 정직된 선거 운동기간이었기 때문에 뭐 직접적인 저의 어떤 책임은 없지만 그렇더라도 그럼 과연 원인이 뭘까라는 생각을 할 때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르신들 또 장애인들 또 저소득층들 그리고 우리 사회에 항상 말씀드리는 웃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울고 있는 여러 서민들, 사회적인 약자들, 이분들에게 저는 따뜻한 정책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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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우리 고양시가 뭐 전체 예산의 40%, 무려 4,500억의 예산 편성을 복지 예산을 드리고 있고, 거기에 뭐 장애인들, 어르신들, 뭐 각종 자랑할 정책들이 있지만 관건은 시장이 뭐 누나가 청각장애인이냐 아니냐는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이 진정으로 장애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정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정말 어르신들을 펴는 정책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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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정으로 효도하는 정책인가는 제가 들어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장애인들이나 어르신들이 공직자를 보면 안다는 거죠.
네.
시장의 철학과 비전과 정책 마인드가 친서민적이고 정말 장애인을 배려하는 쪽으로 가면 2배, 3배 배려하게 되는 거고, 저는 그런 점에서 그 어떤 정책보다도 사랑과 진정성이 담긴, 가족애가 담긴 어떤 장애인 정책, 이게 정답이다.
네. 네.
돈을 100억, 200억, 500억을 쏟아붓는다 하더라도 사랑이 담기지 않는 정책들은 또 그것을 받아들이는 장애인 단체나 어르신 단체는 그거 가지고 또 다른 분규와 논란이 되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너무 예산 중심의 이런 장애인 정책보다는 정말 서로 나누고 더불어 사는 그런 공동체 정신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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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고양시에는 약 530여 개의 경로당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경로당을 이제 어르신들이 고도리 치고 또 이렇게 무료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경로당을 어르신들의 일자리 복지의 거점센터를 만들겠다.
네.
그래서 우리 이심 이제 노인 회장님하고도 상의하고 고양시에 있는 계시는 또 복지관 노인 회장님 이야기를 해서 추진하는데요.
네. 음.
그런 경우는 예산의 규모가 뭐 많지 않더라도 효과들이 클 수 있고요.
네. 네. 네.
또 정말 많은 예산을 펼치더라도 또 생각만큼 효과들이 크지 않는 경우를 보면 어떻든 이 좀 더 장애인의 시선, 또 어르신들의 마음, 또 사회적인 약자의 어떤 저 깊은 곳의 가려움들, 그런 부분들을 좀 깊숙이 천착한 정책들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네. 네, 우리 최성 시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위상이 커진 만큼 더욱더 소외될 수 있는 부분들을 없게 정말 사랑으로 먼저 다가가겠다는 복지정책. 저도 지지합니다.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저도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도 한번 출연하셔가지고 복지 나눔 일천 맺기 이 부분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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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되게 공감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또 너무 제가 또 고민하고 있고 제일 역점을 두는 부분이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랑도 중요하지만 저희들도 아까 말했던 4,500억이라는 아마 대한민국에서 저희들만큼 많은 예산 대비 복지 예산을 투여하는 데는 없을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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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복지 나눔 일촌 맺기라고 해서 기업인, 또 종교인, 또 문화예술인 그분들이 재능을 유명한 MC는 공짜로 사회를 봐주고 또 뭐 유명한 가수들은 와서 또 무료로 공연해주고 이런 부분이 잘 진행이 돼서 민선옥이 4년 동안 이제 그러면 안 되는데 그동안 이렇게 재능 기부한 걸 환산해 보니까 한 300억이 좀 넘더라고요.
네, 네, 네. 아, 네. 재능, 야, 네.
근데 아마 그 효과는 저는 3천억 이상으로 뭐 라면에서부터 공연에서부터 또 장애인과 비장애인 간의 또 인식을 이제 차별하는 인식을 개선하는 운동이라든가, 그래서 민선 6기 복지정책의 핵심은 복지 나눔 일촌 맺기를 이렇게 그 복지 혜택을 받는 분들에게 집중되지 않고 우리 고양시의 세 자매처럼 또 여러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돕는데 지금 제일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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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앞으로도 뭐 계속 꾸준하게 복지 나눔 일천 맺기 운동을 하시겠다고 했으니까요. 우리 고양시에 있는 우리 장애인분들이나 또 어려운 분들이 함께 행복을 나눴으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복지 중에 복지가 가장 좋은 것은 일자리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지난번에 시장님도 그러셨잖아요. 예. 그래서 이 일자리 복지 어떻게 지금 계획 잡고 계세요?
네, 네. 저희들이 이제 민선 5기 때 어차피 고양시는 이제 어떤 이 수도권 접경 지역 각종 규제 때문에 대기업이나 공장 유치가 많이 제약을 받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애당초 전략 자체를 이 굴뚝 없는 이런 IT, 또 여러 가지 방송, 영상 산업 쪽으로 이 초점을 뒀고, 또 특히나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기업이나 이런 뭐 위캔처럼 대한민국 최고의 장애인 이런 재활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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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부분들을 육성하고 지원을 해줘서 전국의 161개 시군구 중에서 이렇게 장애인이나 어르신들을 위한 좋은 일자리 창출 1위 도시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더욱더 이 협동조합이라든가 사회적 기업 또 이런 부분들을 장애인들이나 어르신들하고 연결하고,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로당이 그냥 무료해서 이렇게 심심풀이 어르신들의 고도리치는 공간이 아니라 작은 노력을 해서라도 기업들하고 연계해서 소일거리를 받고, 또 공공 분야에서 하는 공동체 사업이라든가 어르신들을 위한 실버 이런 산업, 또 장애인들을 위한 재활센터 등도 최대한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만은 공공 분야와 시라든가 구청이라든가 또 공기업이라든가 이런 데서 거기서 생산품들을 우리가 팔아드리고 또 교육 분야에서 좀 지원해드리고, 또 장애인 쪽이나 복지 쪽의 예산도 일자리하고 연계된 부분에 더 좀 집중을 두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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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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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위에 일자리 부분에만큼은 또 고향이 갖고 있는 특성도 살리고 또 소외계층들을 위한 일자리도 꼼꼼하게 챙기시겠다고 말씀해 주셔서 사실 든든합니다. 네.
네.
그리고 앞으로 사실 이게 노인과 또 장애인에 대한 이 복지 프로그램, 이 사업도 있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은 시장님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네.
우선은 이제 어르신들과 장애인들 또 저소득층은 좀 이렇게 차별화된, 계층별로 차별화된 맞춤형 복지 프로그램이 중요하다고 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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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시 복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일자리라고 본다면 이 지역 공동체 사업을 통한 이 독거 노인들이나 또 저소득층이나 또 여러 가지 기초수급 대상자들, 장애인들 이런 분들을 위한 공공분야 일자리 창출을 추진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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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요즘에 이제 이 장애인들이나 어르신들의 관심이 문화적인 욕구가 강하세요.
맞습니다.
예, 볼링도 하고 싶어 하시고, 뭐 또 파크 골프, 또 뭐 게이트볼, 또 장애인들은 또 수영해서 저희들은 그런 쪽에 각종 대회를 해서 장애인들만을 위한 대회, 또 어르신들만을 위한 노래자랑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이제 복지 TV하고도 좀 체계적으로 정기적으로 해나갈 생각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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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제 일자리, 복지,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좀 촘촘한 복지남 일촌 맺기에서 복지 사각지대를 좀 이렇게 그 해소하는 나눔의 또 서로 배려의 공동체 문화, 이 사랑과 배려와 이런 그 나눔의 공동체가 깨지면 저는 뭐 예산이 수조가 된다 하더라도 예, 어떤 정책도 그 효과를 보지 못한다고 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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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대한민국의 공동체가 그런 점에서 저는 위기에 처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정말 우리 세월호 참사뿐만 아니고 좀 전에도 말씀해 주셨는데 고양시 종합터미널 사고도 그렇고 이제 사회적으로 정말 안전의 문제에 대해서 사실 모든 게 우리 실수잖아요.
네,
우리의 잘못이고.
네,
예, 그래서 이 안전 문제 누구나 이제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고양시 안전 문제 그리고 소외계층을 위한 안전 문제는 어떻게 지금 진행하고 계시나요?
네. 이제 저희들이 그 이미 고양터미널 사건 발생하기 전부터 저희들은 최근에 실시됐습니다만 을지훈련 기간 동안에 일반적으로 아시는 것처럼 을지훈련이면 북한의 도발에 대비해서 뭐 민방공 대피훈련만 했는데 저희들은 진즉부터 각종 화재 사건, 재난, 재해, 테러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매뉴얼을 만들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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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이번 기간 동안에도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또 백화점에 갔을 때 붕괴 위험이 있을 때, 어떻게 군, 경, 또 민관이 협력할 것인가를 매뉴얼을 만들고 또 여러 가지 예방 대책을 세우고 했습니다.
네. 네.
안전에는 뭐 그 누구도 완벽할 수가 없다고 보고요. 어떤 끊임없는 교육을 통해서 노력을 할 생각이고, 여기서 안전에도 또 사각지대는 역시 장애인의 안전 문제, 어르신들의 안전 문제, 또 기초수급 생활자의 또 안전 문제, 그리고 이 안전이 또 교통안전, 각종 재난재해도 있지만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먹거리의 문제라든가 또 성폭력, 학교폭력, 장애인 폭력, 또 뭐 노인폭력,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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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바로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건가? 또 여기에 예산과 돈이면 되는가? 라는 면에서 세월호가 준 어떤 반성은 정말 모든 국민들이, 모든 시민들이 장애인을 바라보는 시선, 또 부모님을 대하는 마음, 또 우리 사회적인 약자를 배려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자기 반성과 참회와 이런 시민운동이 필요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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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이렇게 열심히 뛰는 모습 보니까 고양시가 100만이 넘어도 걱정할 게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복지TV에 이렇게 복지를 말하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항상 시간이 조금 미흡한 것 같아요.
네. 벌써 끝났습니까?
아쉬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냥 시장님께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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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떤 꽃보다 아름다우신 100만 고향 시민 여러분, 우리 고양시가 대한민국에서 10번째 가는 이 100만 도시가 됐습니다. 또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1위 도시가 됐습니다. 그 속에는 쾌적한 주거환경 1위, 또 교육 1위, 또 무엇보다도 장애인과 어르신, 사회적인 약자를 위한 최고의 복지도시라는 점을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민 여러분과 함께 또 특히 사회적인 약자를 배려하는 따뜻한 고양시장, 울보시장 최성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격려해 주시고 또 잘못된 길을 가면 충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오늘 복지를 말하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고양시 100만이 넘는 고양시를 이끌고 있는 최성 시장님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요, 정말 든든한 생각도 들고요. 고향에 사시는 분들이 행복하다는 그런 느낌도 받습니다. 예, 그리고 가장 살기 좋은 도시 1위, 그리고 시민소통 1위가 됐다는 거, 이게 바로 입증 아닐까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